안녕하세요. 마성의 차트입니다. 네, 구월 십사일 화요일, 오늘도 매매 잘 하셨나요? 네, 많은 수익 내셨을 거라 믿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laughs> 또 오늘도 좀 천안에서 볼 일이 있어서 어, 오전에 어, 출발하기 전에 잠깐, 그리고 어, 오늘은 전철을 <laughs> 이용했거든요. 그래서 전철에 가면서 핸드폰으로 매매 한번, 그리고 어, 다녀와서 종가 베팅, 이렇게 총 세 번. 오늘은 영화테크 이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했습니다. 어, 물론 하루 종일 매매할 때는 여러 종목을 매매하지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일들이 있는 이럴 때는 한 종목을 어떻게 해요? 면밀히 분석을 해서 선택과 집중, 그래서 그 한 종목 가지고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네, 이런 날도 있는 겁니다. 오늘 제가 영화테크 이 매매를 했는데요. 먼저 아침에 출발하기 전에 왜 매매를 했느냐, 그것부터 알아볼게요. 먼저 이렇게 박스권이 있습니다. 요 가격대, 네, 여기 안에서 수렴을 하고 있죠. 어, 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됩니다. 쭉 하락 추세, 예, 맞고 떨어지죠. 근데 여기서 백이십일 선을 돌려주면서 어떻게 해요? 상승 추세로 바뀌어요. 바뀐 이후에 이렇게 여기 요 박스의 중단선 위에서 놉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날 한번 쳐줄 줄 알았거든요. 이 위로. <laughs> 근데 이렇게 밀어버려요. 그러면 사실 어떻게 해요? 여기까지만 보면 아, 이 종목 그냥 나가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오늘 어떤 모습을 보여줬죠? 네, 바로 이렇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 추세 안으로. 이 부분은 어떻게 돼요? 페이크가 되는 거죠. 페이크. 네. 세력들이 뭘요? 개미를 털기요. 페이크. 오늘도 페이크가 또 나왔어요. 네. 그래서 저는 어디서 접근했느냐? 네. 삼 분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아침부터 쭉 이렇게 쳐줬죠. 이렇게 쳐줬습니다. 쳐주고 붙잡아주고 지지받고 올려줘요. 그래서 저는 요 봉을 보고 요 봉을 보고 어디서 접근했느냐. 자, 여러분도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 박스 중단선을 이렇게 그으면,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가 어디죠? 돌파하고 지지하고 붙여주고 어떻게 해요? 여기서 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죠? 네, 요 부분에 사서 이렇게. 또 어디죠? 목표가가 여기인데 저는 어디서 판다고요? 여기서 팝니다. 여기다 매도 딱 걸어놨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봅니다. 보고 나서 어 이제 가야겠다 <laughs> 하고 나서 예, 올라가다 밀리고 또 올라가다 밀리고, 그래서 전철 타고 가는데 또 이런 모습이 자꾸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자, 보십시오. 이렇게 수렴을 하면서 이런 모습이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다시 올라와 줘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 줍니다. 네. 그래서 한 번 더 사서 여기 목표가까지 기다려줍니다. 네, 그래서 매도를 하게 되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두 번을 매매를 했어요. 근데 사실 요 부분 요 부분 뭐 많이 들어간 건 아니거든요. 네, 여기서는 뭐 일 퍼센트 정도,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수익, 여기는 삼 퍼센트 정도 수익, 합쳐 사 퍼센트죠. 네, 비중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지만 이렇게 매매했어요. 그리고 매매하는데 네, 계속 네, 이렇게 움직입니다. 근데 자꾸 어떻게 해요? 올리면 내리고 올리면 내리고 올리면 내리고 올리면 내리고. 전 사실 여기서 올라갔을 때 이제 여기서 밀리지 않고 예, 위로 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해요? 자, 여기 튀어나온 부분 보이시죠? 네, 여기입니다. 제가 박스권을 쳐드리면 항상 여러분들 제가 항상 하는 게 있잖아요. 여기입니다. 네, 여기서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이 부분을 돌파를 해준다면 네, 그동안 봐왔던 이 박스권, 요 노란색 박스권을 돌파하고 만 이천오백 원까지 가겠다. 그래서 슬슬 여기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슬슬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때가 네, 열두 시 반, 네, 삼십삼 분 정도였습니다. 제가 그 도착 예정 시간이 거의 한 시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서 와, 수익 보고 이제 볼일 보면 되겠다. 천안 거의 도착할 시간이 돼서. 근데 여기서 밀어, 밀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네. 제가 여기 돌파하려면, 또 여기 돌파하면 이 자리 돌파하면 사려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 위에 어, 이만 오천 원 부분까지 수익을 한번 보고 싶었는데 거래량도 오늘 나쁘지 않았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눌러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요 추세선을 어떻게 해요? 깨버립니다. 요렇게. 네. 그러고 나서 제가 한 시부터 볼일, 한 시부터 볼일을 보고 어, 집에 두 시 오십 분쯤 도착을 했어요. 두 시 오십 분쯤. 여기입니다. 여기. 두 시 오십 분쯤. 네. 두 시 오십 분쯤 도착을 했어요. 근데 얘가 슬슬 올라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 올려주면 이거 페이크 요 위에 예, 최소한 이만 천팔백, 팔백 원에서 팔백오십 원, 뭐 구백 원 사이에서 여기서 종가를 만들어주면 내일 이건 날라간다. 네, 이만 오천 원까지는 분명히 간다. 네, 그래서 기다렸더니 네, 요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많이는 아니고요. 네, 여기서부터 요렇게 네, 종가 베팅을 들어갔어요. 아니나 다를까 여기다 종가를 만들어줬죠. 그리고 기분 좋게도 오늘 단일가에서 음, 네, 꽤 많이 올랐죠. 그래서 내일은 저는 또 어, 이만 오천 원 부근에서 매도를 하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제가 여기 부분 매매할 때, 이 부분 여기 매매할 때 <clears throat> 이쯤에서 제가 사실 오늘 어, 어제 영상 올렸던 거기 댓글에다가 <laughs> 요렇게 내가 제가 요 영화테크를 보고 있다, 네, 여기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댓글을 보신 분들은 아마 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 매매한 근거가 다 어디 있죠? 바로 여기 안에 있는 겁니다. 여기 아래. 그리고 어, 오늘 또 댓글에서 네, 질문을 주신 게 있습니다. 종가 베팅에 관련된 질문을 주셨는데요. 제가 어, 한번 봤어요. 봤는데, 자, 어, 요날, 요날 종가 베팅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요날, 요날. 네. 근데요, 여기서 종가 베팅을 하시려면 어디요? 여기나 여기입니다. 요 제가 박스권 그려드렸죠? 요 추세를 이겨주고, 하락 추세를 이겨주고, 어디, 어디죠? 부딪히고 밀린 자리. 여기서는 부딪히고 밀린 자리가 여기죠. 네. 그리고 마지막 위에 또 부딪히고 밀린 자리, 요 자리. 그래서 종가 베팅은 요 자리에서 하시는 거예요. 요 자리에서. 물론 종가 베팅이 여러 가지 유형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알려드린 그, 제가 알려드린 그 유형의 그 자리는 바로 여기에요. 자, 덕신하우징하고 비교 한번 해볼까요? 자, 덕신하우징 제가 박스권 그려드렸죠? 네. 올라가서 종가를 여기다 만들었죠. 이래서 이 종목이 지금 어떤 박스권에서 지금 예, 매집을 하고 있는지 요거 아시면 참 여러분들 종가 베팅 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오늘은 제가 음, 영화테크와 네, 어, 덱스터 종가 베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요, 이 시기와 위치가 다를 뿐이지 네, 다 같은 매매입니다. 그 출발은 어디 있죠? 바로 이 박스권, 이 가격들. 네, 주식 매매할 때 제일 기본이 되는 이 박스권부터 제대로 여러분들이 파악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성의 차트였습니다.